아까도 내가 능동, 수동 이런 말을 했잖아.
썼다.
보통은 능동이 우리가 하는 말이야. 내 생각보다 영어에서는 수동태를 되게 많이 쓰는데 칠판을 보세요. 수동태의 꼴은 정해져 있다. be동사 플러스 피피, by 플러스 행위자. 근데 어떻게 땡겨가냐면, 자, 칠판 봐.
쌤, 몇 쪽이에요?
구십 쪽.
오케이. 거기에 있는 게 아닌데, 근데. 여기로 오시오. 차이죠? 야는 그렇지.
목적어가 있어요.
땡겨올 게 있어. 근데 얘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살았다. 이렇게 주어 동사로 끝나는 이런 문장을 몇 형식? 일 형식이거든.
일형식.
사건은 발생했어요. 일 형식. 우리 일 형식 동사나 또는 이 형식 동사는 수동태가 되게 안 되게?
안 돼요.
왜 안 되게? 동사는 수동태가 불가능합니다. 근데 왜 불가능하네 하니까 얘는 땡겨올 목적어가 없어서 그래. 근데 우리가 일 형식, 이 형식의 이런 동사를 이름하여 자동사라고 한다. 그래서 자동사는 뭐가 안 돼? 수동태가 불가능하다. 그 말이 어디 있느냐? 구십삼 쪽에 있나? 책으로 갑시다. 자, 책에 보면 구십사 쪽에 있네. 구십사 쪽에 있네. 구십사 쪽에 노란색 세 번째 거 네 손을 들어라. 찾았나, 서연아? 맨 마지막에 수동태가 쓰지 않는 동사 가로 열고 적어. 일, 이 형식의 자동사다. 얘는 땡겨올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수동태가 불가능하다. 그지?
일, 이 형식의 자동.
그지? 일 형식, 이 형식의 동사를 우린 자동사라거든? 일, 이 형식의 자동사는 수동태가 불가능하다. 이래 말했지?
예.
자, 그 다음에 beat, have, meet, resemble 이런 애는 원래 수동태를 안 쓴다. 자기들이 원래 그렇대 수동태 안 쓴대. 그런가 보다. 수동태가 원래 불가능한 동사들도 있다. 이렇게 해서 기억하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는 주어 동사 목적어인 이 문장을 수동태로 고쳐볼게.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땡겨와. 샤샤 뭐야 할래? 그대로 와. The letter.
The letter.
자, be동사 플러스 피피 플러스 by 플러스 행위자인데 여기가 현재니 나도 be동사를 뭐로 쓸래?
Was.
현재니까 뭐로 쓸래?
Is.
Is.
is 피피 적어.
Writed.
written.
Written.
By I의 목적격이 me다.
Me.
자, 갈게. 주어, 동사, 해필 뭐가 있어?
Will은 저거 현재로 보는 거 아니에요?
조동사? 조동사가 있어요. 내가 어떻게 하는가 봐. 조동사를. 자, 땡겨와.
거래를.
The letter will 가져갈까? Will 쓰고 나머지 얘를 be동사 플러스 피피로 원형으로 맞춰. 조동사 뒤에는 원형이니까 will be.
Will be written.
그 다음 by 목적격으로 가시오.
Me by me.
맞나?
네.
자, 그 다음 얘가 주어고 동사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게?
Of까지.
그치? Takes care of me 요까지거든. 주어로 가시오.
I am took, are taken care of by himself.
I
Him.
주어, 동사, 목적어지. 갈게.
The book can not
of
일단 조동사는 맞추는겨.
be
Cannot be
finished
엑시드
finished by
me by me.
이.
me. 이럴까? 자기 연습장을 꺼내라. 그래서 이걸 수동태로 고치라.
고치라고요?
어허.
저 문장 따라 안 써도 되죠?
어?
그냥 고친 것만 써도 되죠?
아니요, 고치세요. 그냥 다.
저 왼쪽 거요.
음.
저 따라 쓰고 고쳐요.
음, 이거.
아니 그러니까 저 한번 쓰고 고쳐요.
음. 고, 그래야지 목적어를 땡겨와.
그래 괜찮아.
그래.
Written 에이아이 권치용 씨. 힘찬 정육점.
다시 칠판으로 가보자. 이번에는 who made it 해서 다 무슨 문장이니?
의문사.
그렇지. 근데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인데 가볼게. 주어 동사 목적어만 잡아. 똑같은 문제 푸는 방법은 누가 만들었니? 그것을. 온나.
It
과거.
is
made가 과거니까 비동사도 과거로 맞춰.
was made
was made by who가 목적격으로 가면
후.
whom whom.
who가 whom이가.
홈.
그렇다.
근데 made는 안 쓴다 하지 않았어요?
어?
수동태로.
아, 그게 make로 지금 돼 있는 거가.
네.
make 있을 건데. 없을 건데 거기.
Make 없는데요.
없지?
예.
그게. 자, 의문문으로 갈 때는 근데 이거 의문문 아니잖아 지금.
예.
의문문으로 가려면 나 어떻게 해야 되게? 도치 was it made 인데 잘 봐. 영어에서는 의문사가 있는 부분은 모두 다 어디로 가게?
주어.
문답으로. 이렇게 하지 맞는 거야. 오케이. 됐어요? 자, 그 다음 잘 봐. 똑같이 갈게. 주어 동사 목적어만 선택해. 동사는 목적어는 가져가.
Clean the room.
The room 뭐?
Was
어? 야가 현재잖아.
is
is
cleaned
어허 by
by you.
의문문은 도치. 어, 어쩔래? is the room
Is the room cleaned by
cleaned. 얘는 의문문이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의문사를 쓸 필요가 없다. 근데 잘 생긴 거 봐봐. By whom이 있어서 그렇지 was it made. 그러니까 어떤 결론에 우리가 도달하냐면 의문문의 수동태는 딱 하고 보니까 비동사를 쓰고 주어를 쓰고 피피를 쓰네. 이게 뭐 이제?
예.
예.
근데 의문문의 수동태에서 의문사가 있는 수동태는 어떻게 나오는데? 일단 요 앞쪽에 똑같이 써. 비동사, 주어, 피피지만 일단 그 앞에 의문사가 나가더라는 거야. 이거 외울 거는 아닙니다. 갈게. Why가 있긴 한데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따져. 너는 공부하니 수학을 가자. Why는 신경 꺼. 어차피 why는 문서 앞에 나오게 돼 있어.
두.
오나 오나. 목적어 땡겨와.
The math
아, the math.
The math
studied
수동태라고 비동사 플러스 피피라고.
is studied
is studied by 의문문을 만들려면 도치 그럼 어떻게 돼야 돼?
by you.
Why is the math studied by you다.
Is You.
맞나?
네.
다시 밑에 거. 그는 보냈을까? 그녀에게. 아, 이거 사형식이구나. 그는 보냈을까? 선물을 할게. 힘찬이 말이네. 온나. 목적어 땡겨와. 어, gift.
A gift was
속에. 현재인데 이 does니까.
Is.
sent uh, is sent
Is send pp. Sent by him.
by him.
Him.
의문문이니까 도치 만들게.
Is a gift
Is a gift.
sent by him?
좋았어.
참.
자, 지우고 자기 노트에 해봐라. 그리고 책에 적으세요. 지금 이것은 어디에 적냐면 이 부분은 구십이 페이지에 거기는 돼 있나? 있네. 구십이 페이지에 적어라. 요 공식 파랑이. 그리고 수동태를 쌤이랑 좀 더 하고 해야 되겠다. 숙제 줄일게.
오케이.
야르. 주어 동사 목적어.
저거. Who made it?
더.
고쳤어?
아니요. 도치.